안녕 얘들아, 나야 빌 사이퍼. 마침 난 그냥 여기 앉아서 이 맛있는 스프나 먹으려려. 웨이터! 이 스프에 빌 사이퍼가 들어있잖아! 야, 내 수영장 그만 마셔! 아, 제기 이런 거 못 마셔. 이렇게 된 이상 다른 저녁을 생각해봐야겠구만. 그렇지! 피자나 시켜야겠다. 여보세요? 피자죠? 아니요, 저녁인데요. 그럼 디퍼나 다시 보러 가야겠다. <laughs> 어디 먹어볼까? 잠깐만, 이건 피자가 아니잖아. 이건 소용돌이라고. 장사를 뭐 이딴 식으로 해. 야, 거기 사장은 어떤 놈이야? 나한테 time vortex를 넣어줬잖아. 난 디퍼나 보러 갔나? 야, 잘 들어 똑똑아. 난 그저 수저 피자 좀 먹고 싶다고. Vortex 말고 벌써 새 걸로 보냈다고? 저건 분명 배달이겠네. 안녕. <laughs> 거기 멋쟁이. 그쪽도 안녕하시죠? 주문하신 피자 나왔습니다. 좋았어! 그건데 그것도 time vortex면 널 박살내버릴 거야. 근데 우린 같은 동네 차니까 그렇게 못할걸? 아, 그렇네. <laughs> 이건 너무 외로워.